안녕하세요. 펜앤마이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어, 금요일 오후 두 시 돌아온 김금혁의 아, 지금 세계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방송을 도와주기 위해서 펜앤마이크에서 가장 잘 나가는 선우윤호 기자와 함께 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감기는 좀 나으셨나요?
예, 감기도 나고 입술 튼 것도 오늘 아침에 딱지가 다 떼졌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예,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다 뜯고 왔습니다.
요즘 선우윤, 선우윤호 기자가 정말 그 일선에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뭐 광화문도 갔다 오고 정말 이렇게 동분서주하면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굴 보기도 참 힘들어요. 금요일이 되어야만 이렇게 얼굴을 볼 수 있는데, 네, 뭐 가볍게 이렇게 문안 인사로 오늘 방송을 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인가요? 오늘 본격적인 주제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이제 그 청계천 광장에서 그게 있었죠.
네. 국민 발대식.
네, 국민 발대식.
네, 국민, 아, 국민 변호인 출범, 출범식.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국민 변호인 출범식이 있었습니다. 그 정말 굉장했다라고 하는데 혹시 현장에 계셨습니까?
예, 제가 어제 현장에 갔고요.
예.
어제 정말 사실 이 청계천 광장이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거든요.
네.
네, 청계천 광장 꽉 채웠고 양 옆에 도로까지 꽉 채웠고 그때 경찰들이 허락해줘가지고 차선 다 막으면서 사람들이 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줬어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뒤에 청계천 아래, 아래에서도 그렇고 청계천 위에 다리 위까지 그리고 건물까지 꽉 찼어요.
아, 네.
제가 편의점이랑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좀 들어갔다 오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비집고 들어갔거든요.
음. 사실 그 국민 변호인단 출범식을 청계천에서 한 이유가 따로 있다면서요.
그건 제가 잘 네.
아, 제가 말씀드릴까요? 네. 사실 그 청계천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그 대선, 대선 캠프 때 출정식을 거기서 했습니다.
네.
네, 이제 대선 후보로서 공식 선거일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 선거일에 나서기 전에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이십이 년 한 이월쯤 됐을 겁니다. 이제 공식 선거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아, 출범식을 청계천 그 무대, 그 주석단이 있던 그 자리에서 바로 가졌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첫 번째 청년 연사로 그 무대에 올라와서 찬조 연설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야. 예.
그게 무려 한 삼 년 전인데, 네, 다시 이제 그 자리에서 우리 또 청년들이, 아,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후보 지지 연설을 했다면 또 지금은 윤석열 후보가 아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아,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청년들이 모였다라고 들었는데 체감상 몇 명 정도 됐습니까?
네. 예. 일단 몇천 명은 기본적으로 왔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더 넓었으면은 저는 몇만 명까지도 가능했다.
아, 장소 때문에.
예, 그렇게 생각을, 장소 때문에 좀 안타까웠어요.
네.
근데 그런 의미가 있었으니까 어, 청계천 광장에서 했던 것이 정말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렸다, 인파들이 몰려서 현장을 꽉꽉 채웠다라는 것을 어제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봤고, 또 원래는 인터뷰도 할 예정이었는데 할 공간이 없었어요.
음. 네. 네. 예. 아, 그래요. 그 정도로 사람이 꽉 찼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사실 어제 그 현장에 가고 싶었는데 저는 방송 스케줄이 있어서 현장에는 가지 못했습니다.
음.
하지만 현장에 다녀온 제 주변 지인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앞자리를 이제 그 변호인단 측에서 어, 청년들에게 좀 양보를 해달라라고 양해를 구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연단의 앞에 가장 앞에는 청년들이 정말 많이 모였는데, 어, 사실 청년들을 위해서 마련한 자리가 한 삼백 석에서 사백 석 정도였다고 해요, 앞에.
네.
근데 그의 한 열 배에 달하는 한 삼천 명, 사천 명 정도의 청년들이 오는 바람에, 이게 평일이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러면 퇴근을 하고 온 친-, 어, 이제 그 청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텐데 그 청년들이 꽉 차면서 정말, 어, 너무 뿌듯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조마조마했대요. 그러니까 시위를 처음 가보는 친구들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가게 되면은 다 할아버지 할머니고 나 혼자 청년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지하철에서 내렸는데, 지하철에서 내릴 때부터 그 같은 지하철 안에 태극기와 성조기를 하-, 손에 든 청년들이 너무나 많이 보여서 아, 저 사람들이 다 청계천 광장으로 가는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청계천 광장에 직접 가보니까 정말 많은, 심지어 고등학생, 중학생들까지도 이제 태극기를 들고 나왔다, 그런 얘기가 들릴 만큼, 또 한편에서는 어, 그런, 그런 영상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예. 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어떤 여성분이 태극기를 들고 청계천 광장으로 가고 있었는데 경찰이 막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아, 모르겠어요.
음.
아, 이 여기는 태극기를 들고 지나갈 수 없다라고 막는 어떤 경찰 영상이 커뮤니티에 올라와가지고 화제가 됐었는데, 아, 그만큼 지금, 지금은 이제는 뭐 옛날에 뭐, 어, 광화문 광장에서 늘 시위하시던 분들만 그 태극기라든가 성조기를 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단 한 번도, 태어나서 한 번도 어, 이 시위라는 걸 참가해 본 적 없는 이제 일반 중도층의 어떤 청년들까지도 어, 퇴근을 하고 시위에 참가할 정도로 이 청계천 광장으로 나갈 정도로 윤석열 대통령을 어, 이제 구해야 된다라는 그런 여론이 상당히 커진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 체감상 느끼기에는 원래 우리가 한 한 달 전에 이런 얘기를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내야 된다라는 것이 점차적으로 커지고 있는 여론이었어요. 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뭐 절대 다수가 된다든가 아니면 과반을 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한 삼십 퍼센트 후반에서 사십 퍼센트 초반으로 가고 있었지만 지금은 제가 얼추 체감상 느끼기에도, 그리고 어, 어떤 제 개인적인 체감이 아니라 뭐 커뮤니티 여론이라든가 또 여론조사라든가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어떤 보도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이제는 거의 정말 과반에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그 급기야 이제 헌재가, 우리가 아까 방송하기 전에 이런 대화를 나누지 않았습니까?
음. 네.
방송하기 전에 헌재가 이제 원래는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변호인단에서 요구하는 아, 증인들을 네, 헌재가 거부하고 막 이렇게 막 자르고 이런 식의 고압적인 행동을 보이다가 이제는 헌재를 향한 그 압박 여론이 커지니까 여기에 어떤 헌재가 좀 영향을 좀 받았나 보죠.
한덕수 총리라던가.
이러면서 어, 정, 지극히 정당한 이 한덕수 총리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증인 선, 아, 그 선택을 했다라고 방금 전에 뉴스가 떴습니다.
맞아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헌재가 사실 진작에 아니죠. 저는 이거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게 헌재가 눈치를 본다는 것부터 잘못된 것 같아요.
네.
지금도 결국 수많은 국민들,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많아지고 그 여론이 거세지니까 결국 눈치 보면서 태도를 바꾼 거잖아요.
그렇죠.
애초에 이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진작부터 정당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헌재 판결을 이어나왔어야 되는데, 심리를 이어나왔어야 되는데 눈치 보는 게 이게 뭡니까? 아니 그럼 재판부 영역이 다 국민 눈치 보고 여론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거면은 왜 판사하고 왜 재판관이 있고 왜 법원이 왜 있어요? 그럴 거면 그냥 에이아이한테 맡기는 게 훨씬 낫습니다.
뭐 저, 저 동의하는 반대. 그러니까 지금 광장에 모인 청년들이 요구하는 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한 재판을 해라.
맞아요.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게 아니에요. 공정한 재판을 해라 이겁니다. 즉 정당한 절차와 정당한 방어권을 줘서 정말 누가 봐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이든 지지하지 않는 사람이든 그 재판의 전체 과정을 지켜봤을 때 아, 이건 너무나 공정해서 어떤 결과가 나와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게 성립이 되면은 그게 정말 법치가 온전하게 지켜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모든 온전하게 모든 과정이 적법하게 지켜진 그 절차에 의해서 결과가 나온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인정을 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 헌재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어떤 자신들이 원하는 결론을 정해놓고 그 결론만을 향해서 경주마처럼 달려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박대출 의원이 이런 어떤 글을 자기 페이스북에 올렸던데, 공정한 재판이 어, 더 중요하냐 아니면 빠른 불공정한 재판이 더 중요하냐.
음.
공정한 재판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겁니다. 공정하게 재판을 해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사용할 수 있는 방어권 다 사용하고 변호인들에게 정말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어떤 그 그들이 요구하는 어, 증인들을 다 불러들여서 어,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도 아쉬움 없는 재판을 해가지고 결과가 나온다면 그 누구도 그 결과에 대해서 왈가왈부 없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일어날 수 있는 혹여 모를, 혹여 모를 그 반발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그 모든 절차를 다 무시하고 그냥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시켜야겠다라는 그 목적 하나로 모든 증거 다 무시하고 모든 증인 다 무시하고 그냥 오직 그 결론만을 향해서 그렇게 휘뚜루마뚜루 만들어낸 결론, 그리고 그 결론에 반대하는 국민의 어떤 그 저항이 무섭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가 더 무섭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헌재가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어, 본인들의 직분에 맞는 그 판사, 그 법봉은요, 어, 그 본인이 그 판사 개인이 어떤 정치적 성향을 가졌던지 간에 그 법봉의 무게, 그 판사 옷의 무게는 정말 지엄합니다.
음.
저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법치국가로 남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음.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충분히 윤석열 대통령에게 방어권을 보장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본격적인 주제를 좀 들어가 볼까요?
예, 저희가 사담을 좀 나눴는데, 어, 그, 오늘 저희가 다뤄볼 내용은 바로 이 러-우 종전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 언론들은 해당 내용을 집중적으로 잘 다루고 있지 않아서 안타까운데, 외신들은 가장 가장 많이 다루고 있고 또 외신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사안이 러-우 종전 현실화입니다. 정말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여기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러시아 푸틴한테 통화를 통해서 종전 협상을 제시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해당 내용 어떤 내용이 있죠?
네네. 자, 이게 아마 지금 시간으로 어제 정도일 겁니다.
음.
어, 지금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문제 때문에 지금 국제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올스톱돼서 어, 나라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catch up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음.
어, 근데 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푸틴 대통령한테 전화를 겁니다. 띠리릭, 푸틴, 나 트럼프인데, 나 트럼프인데 전쟁 이제 그만해라.
음.
그만해라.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음.
무려 한 시간 반 동안 통화를 했어요.
음.
그 한 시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이 통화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전, 전쟁을 어떤 방식으로 끝낼지에 대해서 러시아 측의 요구는 무엇이고 우크라이나 요구는 무엇이고 이런 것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경청을 하고 이제 내린 결론이죠. 어, 통화가 끝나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건설적인 대화를 했다.
예.
앞으로 아, 이 러-우 전쟁의 종결을 위한 실무 협상이 빠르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러-우 전쟁에 아, 드디어 이제 종결되느냐라는 그런 이슈가 떠올랐습니다.
음.
러-우 전쟁이 지금 여러분 이제 이월 이십오일이 되면 음, 시작한 지, 어, 전쟁이 시작된 지 무려 삼 년째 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쟁이 끝날 때가 됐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음.
다만 지금 현재 나온 언론 보도를 기점으로 본다면 물론 앞으로 향후 협상이 더 진행되어 봐야겠지만 아, 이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대통령, 이 푸틴 대통령과 통화를 하는 과정에서 나온 그 메시지들은 러시아 측이 제시했던 그 러시아가 전쟁을 끝내기 위한 충분 조건으로 제시했던 그 여러 가지 협상안들을 대부분 수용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음.
뭐 대표적으로 이겁니다. 현재 자, 그 아, 제가 이거 좀 띄우겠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 이 푸틴과 전격적으로 통화하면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이 시작이 됐죠.
네. 여기 화면에 있습니다.
네, 자 보시면 어, 러시아 측의 요구는 그겁니다. 지금 저 지도를 여러분 보시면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보이시죠? 저기가 지금 우크라이나 동부 일대입니다. 동부 일대. 저기는 어, 자, 자포리자주는 밑에 있고요. 자포리자주와 자포리자주 일부와 그리고 도네츠크주, 루한스크주가 이제 저기에 포함이 되고 밑으로 보시면 크림반도와 아, 이제 헤르손주가 포함이 됩니다.
예.
어, 이 네 개 지역에 대해서 어, 러시아는 본인들이 지금 현재 실효적으로 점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 대한 어, 러시아 측의 어, 그 소유권 인정해 달라가 첫 번째 요구 조건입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옆에 좀 노란 부분 확대 좀 해주시겠어요? 위에.
사진을 확대해 주세요.
네, 쿠르스크 일대입니다.
네.
노란 부분, 노란색.
예.
네, 저기 아주 아주 쬐끄맣죠. 네, 저희가 예, 저, 저희가 이제 러, 우크라이나가 어, 러시아 쪽으로 밀고 들어간 쿠르스크 일대입니다.
음, 정말 조그맣죠.
쿠르스크 일대인데 저기를 점령한 이유가, 쿠르스크는 사실 저보다 훨씬 넓은 주예요.
음.
근데 쿠르스크 일대에서 오직 저 지역을 점령한 이유는 저기에 러시아에서 독일과 서유럽으로 나가는 가스관이 있습니다. 네, 지금 러시아의 어떤 주요 수입 중에 하나가 이 가스, 천연 가스를 어, 독일이라든가 뭐 이탈리아라든가 이런 나라들에 팔아먹는 것이거든요.
음. 예.
근데 저 쿠르스크 주, 특히나 저 지역에서 이제 그 가스를 잠글 수 있는 밸브가 저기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저 지역을 점령을 한 겁니다.
예.
네, 그러면서 지금 우크라이나는 저 지역에 대해서 본인들의 어떤 소유권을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러시아는 저 지역도 내놔라 이겁니다.
음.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러시아가 내걸었던 조건 두 번째는 어, 우크라이나, 지금 현재 젤렌스키 대통령 아닙니까?
예.
이 우크라이나의 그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지나치게 반러 성향의 정치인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이 반러 성, 반러 성향의 정치인을 축출하고 친러 정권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음.
물론 그것을 협상 안에 넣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젤렌스키 대통령을 압박할 수 있는 요소들을 협상 안에 넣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어.
아, 그리고 나토 가입 절대 반대합니다. 나토에 가입하는 것은 죽어도 못 보겠다라는 것이죠.
음.
이런 것들이 이제 러시아가 제시한 기본적인 요구 조건들인데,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아, 피, 아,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 이 지금 유럽에 가 있어요.
음.
이 국방부 장관이 유럽에 간 이유가 본격적으로 유럽 국가들과 이 종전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넘어갔거든요.
네. 음.
근데 헤그세스, 헤그세스가 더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 앞서 나간 발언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 측의 요구 조건이 이랬다라고 공개를 했어요. 근데 헤그세스가 기자가 물어볼 때 뭐라고 됐냐면, 기자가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지금 푸틴 대통령, 아, 그 러시아, 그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이 요구하는 거 다 들어주겠다는 거 아니냐? 그럼 우크라이나의 안전 보장은 어떻게 진행될 예정이냐라고 했더니 헤그세스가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음. 음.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한 번도 고려돼 본 적이 없다.
어.
네, 그리고 미군을 동원해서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지켜주는 것은 사실 미국은 관심이 없다.
음.
라고 이 두 마디로 정리를 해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크라이나가 어, 뭐 큰일 날 정도가 아니죠.
큰일 났네요.
지금 표정 관리가 완전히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어.
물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푸틴과 통화를 한 이후에 젤렌스키와도 한 1시간 정도 통화를 합니다.
네.
근데 그 한 시간 동안의 통화에서 젤렌스키는 아, 푸틴, 저 뭐냐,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아.
왜 그랬을까요?
왜 설득에 실패했을까요?
왜 설득에 실패했냐? 일단 기본적으로 우크라이나가 내걸고 있는 이 종전 협상안이 약간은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크라이나도 처음에는 우크라이나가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하더라도 저 지역, 저 빨간색 보이시죠?
음.
저 지역에 대한 완벽한 수복을 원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이전의 국경을 원했습니다.
음.
이천십사 년이면은 크림반도가 러시아에 점령당하던 시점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크-, 러시아가 불법으로 점령한 크림반도까지 우크라이나가 되찾는 조건으로 이제 그 종전협정안을 내밀었었는데 사실 그건 좀 비현실적이에요.
네.
왜냐하면 러시아가 그 네 개 주, 자포리자주, 도네츠크주, 루한스크주, 헤르손주 이 네 개 주를 먹기 위해서 사실 정말 많은 러시아 병사가 죽어나갔고 이제 러시아가 전쟁 모든 걸 쏟아부어서 그 네 개 주를 먹었는데 그걸 돌려줄 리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가 내걸고 있는 이 협상안, 종전 협상안은 너무나 비현실적이다라고 느끼는 것이고요.
음.
두 번째는 나토를 동원해서 우크라이나, 즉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함으로써 우크라이나의 안보, 물론 네 개 주는 러시아의 주더라도, 그러니까 물러난 거죠.
네.
한, 한, 한 걸음.
음.
네 개 주는 러시아의 주더라도 영구적으로 그 이후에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보장할 수 있는 이 나토 가입을 정말 정말 절실히 원했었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특히나 지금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는 만약 우크라이나가 다시 나토에 가입한다라는 그 어, 얘기가 오고 가게 된다면 그것은 또다시 러시아의 어떤 침략 욕구를 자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네, 러시아가 아니 그럼 우크라이나 나토에 가입하면 어차피 어, 우크라이나와 나토 사이의 국경은 이제 완전히 그 우크라이나 그 러시아 최전선이 되는 건데 난 그건 음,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음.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가 아, 아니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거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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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의 원하는 대로, 러시아가 원하는 대로만 지금 진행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과연 해당 수용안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표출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아, 지금 우크라이나는 이 제안을 최대한 무마시키기 위해서 사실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
음. 저희 두 번째 상황입니다. 네.
네, 아, 좀 넘어갈게요. 네, 지금 우크라이나는 어, 만약 음, 이 트럼프 대통령의 방식대로 정, 전쟁이 끝나게 된다면 젤렌스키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매우 심각한 치명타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음. 국민들의 지지도 잃겠죠.
예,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게 뭐냐라는 거예요. 왜 싸웠냐라는 겁니다.
음.
이럴 거면 이럴 거면 영토도 다 잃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안전보장을 받지도 못했고, 그러면 그렇죠.
음. 청년들만 다 죽어나갔고.
이천이십이 년에 우크라이나의 안보 상황과 크게 다를 바가 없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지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지지율이 어, 전쟁을 일으켰을 때보다 절반 가까이 떨어졌어요.
네.
네, 그때 일, 일, 젤렌스키 대통령이 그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가 쳐들어왔을 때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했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다 젤렌스키를 지지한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약 사십 퍼센트 중후반대로 떨어졌습니다.
아.
물론 사십 퍼센트 중후반대도 굉장히 높은 지지율이죠.
그렇죠. 예.
하지만 지금은 여전히 전쟁 중이니까 저 정도가 나오는 것이고, 만약 종전이 됐어요.
음.
아, 종전이 됐는데 우크라이나는 영토의 사분의 일. 저게 지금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영토가 우크라이나 전체 영토의 사분의 일이거든요.
네.
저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영토를 러시아에 잃어버리고, 어, 나토에 가입도 못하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미국이 여기에 개입을 하지 않고 이래버리면 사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넘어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음. 음. 그렇죠.
시간, 그건 완전히 시간 문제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젤렌스키 대통령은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음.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뭐까지 하냐면 어, 저 우크라이나에 희토류가 많이 있어요.
어, 네.
희토류가 뭡니까? 이 반도체라든가 혹은 여러 가지 어떤 광물, 어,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필요한 광물이거든요. 그러니까 희토류가 왜, 왜 희토류입니까, 여러분?
네.
희귀한 거잖아요.
그렇죠.
다른 나라에 나지 않은 희토류. 근데 지금 중국이 전 세계 희토류의 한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우크라이나도 만만치 않게 가지고 있습니다.
음.
물론 우크라이나 가지고 있는 것이 중국에 비해서는 적겠지만 우크라이나도 꽤 많은 희토류를 가지고 있고 그게 우크라이나의 전략 자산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이 희토류까지 내놓겠다라고 해요. 트럼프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어.
오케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토류 너네가 마음껏 써라. 심지어 무상으로 써라. 얘기합니다.
야, 많이 거의 뭐 엎드렸네요.
예.
완전히.
아니 이건 그러니까 갖다 줄 수 있는 거 다 갖다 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발 미국이 여기에 개입을 해서 우리를 좀 지켜달라.
어. 어.
그러면 우리는 이 희토류까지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겠다라는 거 가지고 있을 다 주겠다.
음. 간이고 쓸개고 다 주겠다.
대신 이제 어, 우리 좀 지켜달라라고 하니까 미국이 재무부 장관이 조만간 우크라이나를 방문을 합니다. 지금 자막에 나오고 있죠. 어, 미국이 지금 우크라이나에 이런 요구를 해요. 그게 좀 말이 안 되는 요구긴 한데 바이든 정부 때 아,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해준 금액이 총 얼마인 줄 아십니까? 대충 맞춰보세요.
얼마죠?
대충 맞춰보세요. 조단입니다.
조 단위?
네.
십 조?
더, 아, 택 십 조는 택도 안 되죠.
백 조?
거의 백이십 조 가까이 됩니다.
백이십 조?
네.
와.
러-, 우-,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해준 군수품의 액이 무상 지원했거든요.
아니, 백이십 조면은
거의 한 나라의 국방 예산이에요. 웬만한 나라에.
해줄 거 다 해줬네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줬어요.
네.
그리고 밝혀지지 않은 것까지 합치면 한 백사십 조까지 된다고 해요.
야.
네. 근데 그거 원래 무상이었거든요.
예.
네, 트럼프 대통령이 청구서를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아, 큰일 났네.
야, 그건 무상 아니었어. 너도 뭘 내놔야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희토류가 오고 가고 어, 지금 그 희토류 얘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만약 이 희토류까지 미국한테 다 어떻게 보면 내어주게 되면 젤렌스키 정권은 저는 사실 오래 못 갈 거라고 봐요. 이런 식으로 정권, 정, 아, 정전이 되면.
네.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걸 막아내기 위해서 지금 유럽 국가들에 지금 엄청나게 지금 에스오에스를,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유럽이 지금 젤렌스키가 유럽에 보내고 있는 신호는 이겁니다. 만약 미국이, 즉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즉 푸틴이 원하는 대로 종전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그 다음 타겟이 누가 되겠느냐.
음. 음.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먹힌다고 치자.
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이렇게 먹힌다고 치자. 그 다음 타겟은 러시아가 만약 거기서 멈추게, 멈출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음.
폴란드라든가 동부 그 어딥니까?
우즈베키스탄?
아니요, 그 발트 삼국, 뭐 라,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뭐 이런 나라, 에스토니아 이런 나라들, 그런 나라들은 인구 세 개 나라 다 합쳐봐도 칠백만이 안 돼요.
아, 예, 예. 예.
그 세 개 나라 군대 다 합쳐봐도 십만이 안 돼요.
그럼 그런 나라들은 러시아랑 어떻게 싸웁니까?
음.
최, 최전선에 있거든요, 러시아랑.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젤렌스키는 그런 나라들의 어떤 그 약점을 잡아가지고, 약 잡다기보다는 그런 나라들의 어떤 그 역리를 건드리면서 우리가 무너지면 그 다음은 너희야 라고 하면서 지금 아, 지금 어떻게 보면은 구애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음.
참 안타깝습니다, 솔직히.
어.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드마이크는 앞장서 자유, 진실, 시장을 외쳤습니다. 자유우파 정권이 힘들게 다시 들어선 이후에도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세력과의 싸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펜앤드마이크는 흔들림 없이 달려갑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펜앤드마이크와 함께해 주십시오.